반갑습니다. 양현우 중고차의 양현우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일요일 차 닦아야지. 꽃 꽂고, 어, 걸레 들고, 어, 여인의 향기로 할까? 어, 여인의 향기로 유튜브 뭐 그거 하든 말든 막 그냥 한번 해보죠 뭐. 어? 아, 오늘 즐거운 하루, 예, 즐거운 하루고, 어, 산에 갔다 왔어요. 햇살이 넘치는 곳에서 갔다 와서 재밌게 차 닦아야 되니까, 어, 꽃가루가 많이 날립니다. 많이 날려서 오늘 공사 현장에, 여기 뒤에 공사 현장에 공사를 안 해요. 그래서 야드에서 한번 찍고 싶어 가지고 와서 인사드리는 거고, 어, 보고 싶었다는 거, 어, 보고 싶었습니다. 어. 요거는 한 일, 한 이 분각? 이 분각에서 삼 분각 정도, 어, 차에 대해서 조금 인사하고 내가, 어, 방문자들을 위해서 인사한다는 마음으로 항상, 어, 깨끗하게 열심히 일만 하는, 음, 열심만 가진 남자, 어, 열심만, 어. <laughs> 음악 깔고 갈게요, 그냥. 아, 녹음이 돼야 되는데 영상을 많이 찍어놨어요. 그래서 편집하고 일하고 막 해야 돼서 오늘은, 어, 여기까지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라고 기도하겠습니다. 어, 방문해 주신 분들 감사하고, 어, 아침마다 매일같이, 어, 각을 잡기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한다는 거. 어. 중고차 뭐 굳이 뭐 차 설명은 따로, 음, 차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침 인사로 마무리 짓게요. 네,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양현우 중고차의 걸레 빠는 맛집, 걸레 빠는 맛집으로, 어, 걸레가 안 보이네. 이쪽으로 해야 되나? 어, 걸레 빠는 맛집으로 인사드립니다. 어, 초벌 작업을 했어요. 너무 때가 많아가지고 좀 차를 안 닦아서, 어, 걸레를 엄청 잘 빠는 남자, 아, 걸레를 수건으로 만드는 남자. 아, 불상 모드로 가야지. 씨, 불쌍하게 해가지고 더 모아야지, 사람들은. 어. 아, 그래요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, 오늘 저도 개인적으로 광고도 내야 되고, 어, 조금 바쁘긴 바빠요, 사실은. 음. 때가 좀 많네요. 어제 야드는 오늘 공사 안 해서 하고, 웬만하면은 저기 그냥 서울이나 여기 차 있는 데서 그냥 그거 할게요. 실내에서, 어, 주말이나 토요일, 일요일 날은 여기서 그냥, 어, 한다는 거. 어. 사무실 가게에서 한 번 더 찍고, 어, 오늘은 해바라기 안 가져왔어요. 대신에 여기만 꽂았으니까. 해바라기.
어. 아, 어제 친구들이 오셔가지고 고마웠어요. 사무실에서 인사 한 타임 더. 어, 어, 웬만한 삼 분 타임으로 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해서, 어, 편집해가지고 마무리 짓는 걸로 해서 하겠습니다. 어. 오늘도 편히 쉬고요. 어, 가진 건 열심밖에 없는 남자, 어, 어, 열심밖에 모르는 남자. 음. 아, 반가웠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사무실에서 한 컷, 사무실에서 한 컷 해가지고, 음, 어, 오늘 조금 산책을 한다고 조금 피곤했어요. 어, 산책해가지고 막 진드기도 붙고 그러대. 조심해야 되겠더라. 어, 조심하세요. 특히 이, 여기는 또 개를 기르신 분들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어, 진드기철인 것 같아. 진드기가 좀 많아서 어, 산책할 때, 어, 저기 진드기 기피제 좀 이렇게 한번 뿌려주고, 어, 산책하시는 게 맞은 것 같아요. 어. 어, 그래요. 오늘도, 어, 쉬지 않고 <laughs> 달리는 남자. 쉬어야 되는데, 쉬지를 못하네. 아, 요즘에 마음이 좀 편해야 되는데, 이번 달, 저번 달 너무 고생한 것 같아. 마음고생을 너무 해서, 어, 신이 있다면 뭐 이번 달에 좀 나아지겠지 뭐. 아우, 힘들어가지고. 어, 따로따로 영상을 계속 올려버릴게요. 어, 삼 분 타임으로, 어, 양이 길어봤자 좋을 건 없겠더라고. 그래서 한 삼 분 타임 딱딱 하고, 어, 이거 좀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, 내가, 나도 뭐 잘하는 거는 아닌데, 어, 좀 하려면 인스타나 페이스북을 좀 친구, 거기 사기꾼들이 많아. 조심해야 돼. 나 이번에 되게 고생했거든요. 어, 아이디 알려달라. 지금도 아이디 알려달라고 하는데, 아우, 전 안 돼요. 아이디 알려줘가지고, 아이디가 아니, 아작이 나가지고, 음, 라인을 안 쓰고, 원래 카톡 잘 안 해요. 그래서, 어, 그런 부분으로 조심하, 항상 조심하세요. 어, 소통도 중요하지만, 나를 파괴시켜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, 나야 뭐 당연히 세상 물정을 다 아니까, 혹하고 그런 것도 없고, 어, 정확하게 보는 사람이니까, 어, 어린이 친구들 구독 고마워요. <laughs> 어린이들한테 인기가 많네. 이게 재밌는다. 어린이들. <laughs> 어린이들이 이렇게, 어, 그걸 하지. 음, 아무튼 감사합니다. 어, 열심히 할 거예요. 열심히 할 거고, 어린이분들은. 유튜브는 붙여서 그냥 찝어버리고, 어, 틱톡은 짝일 거예요. 어, 그리고 편집도 따로따로 합니다. 저는. 어, 따로따로 하고, 어, 다음 티비인가? 다음 티비도 되대. 그래서 다음 티비 같은 경우도, 어, 좀씩 늘 생각이에요. 그래서, 네, 뭐, 이제 각양각색의 인스타부터 해서, 페이스북은 기존에 깔려있는 게 길어요. 저도. 역사와 전통이 있어가지고, 음.
역사와 전통이 있어서, 어, 그거는 제가 딱 이렇게 매치시켜버리면 끝내버리니까, 어, 어, 살려면 몸부림쳐야 돼. 몸부림치고, 우리 춤추잖아. 춤추, <laughs> 몸부림치는 거야. 나도 춤추지만, 어, 그 몸부림이 아름다운 미야. 아름다운 미이기 때문에, 어, 여러분들 항상, 어, 복되고 건강되게 항상 기도할게요. 봐주시는 분들 감사합니다. 어, 열심히 할 거예요. 쉬지 않고. 언젠가 포기할지 모르겠지만 바빠서 지금 있는 이, 어, 휴식기 같은 시간에, 음, 여러분들하고 소통하고 공감한다는 거 되게 고맙게 생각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항상 그런 마음, 음, 알찬 마음으로 살겠습니다. 예. 아, 오늘 여기까지 사무실에서 한 컷, 사무실에서 한 컷. 어, 복 받으시고, 차에 관련된 내용은 전혀 없네. <laughs> 어, 살인미소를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. 어. <laughs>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